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페토에서 놀지만 말고 크리에이터가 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페토에서 노는 것도 너무 재밌기는 하지만 저희가 어, 크리에이터가 돼서 돈을 벌면 더 재밌겠죠? 음, 그래서 제페토에서 처음 화면에서 사람을 들어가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이 피드상에 보면 아이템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지만 크리에이터가 아직 아닌 사람들은 이 표시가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설정에 들어가시면 크리에이터 되기를 클릭을 하시면 된답니다. 크리에이터 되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내가 만들고 싶은 아이템이 패턴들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아직은 투디이기 때문에 제가 디자인 패턴까지 디자인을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패턴에 제가 색깔을 입힌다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무늬나 패턴이나 이런 거를 입힌다든가 했을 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투디에서는 별로 한정이 되어 있어서 아주 재밌지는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걸로 연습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면 여기서 이제 바지, 치마 한번 음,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오고 편집을 누르신 다음에 템플릿을 다운로드를 받으세요. 그러면 패턴, 이 패턴이 그대로 다운로드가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비스 페인트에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비스 페인트 진행을 하는 방법은 제가 차츰 하나하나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포토샵 같은 거 잘하는 사람들은 능숙하게 잘하실 거고요. 처음 하시는 사람들도 몇 번 익히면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도 포토샵을 못하는 상태에서 이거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처음 여러 개를 해보면 되게 잘 되어 있고, 포토샵은 컴퓨터에서 해야 되지만 이거는 가지고 다니면서 스마트폰에서 쉽게 쉽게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저는 이비스 페인트를 쓰고, 저는 생각보다 너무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 만들어진 게 있으니까 편집해서 업로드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시면 어, 저는 이제 만들어진 것 중에 하나를 한번 제가 올려볼게요. 음, 이걸 올릴까요? 패턴이 하나도 안 맞죠? 이게 제가 너무 힘들었던 과정 중에 하나인데, 음, 다른 거 올릴게요. 그냥 이 패턴을 올리면 다 패턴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의 패턴에 얘가 그냥 다 올려요. 이 무늬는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만약에 제가 무늬를 이렇게 입혀놨잖아요. 그 상태에서 어떤 패턴을 하든지 저거는 한 적이니까 만약에 상의를 어, 이 옷이다. 패턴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만약에 업로드를 해서 아까 그 패턴. 어, 그 안에 그냥 올라가는 이렇게 한 벌로 제작을 할 수 있어서 그냥 이런 원단만 제작을 해놔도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 다음에 다음을 눌러서 음, 저장을 하시면 이름하고 써서 저장을 하시고 제가 금액을 몇 잼을 할지 정하셔가지고 저장을 해 놓으신 다음에 제출하기를 누르시면은 제출을 해요. 그럼 제출이 되면은 심사를 제가 그냥 한다고 해서 바로 활성화가 되는 건 아니고요. 보시면 제가 임시 저장한 상품들 있고 이렇게 심사 중인 게 있죠. 이거는 제출을 한 상품들이에요. 근데 제출해서 심사 중인 게 세 가지 아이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려요. 보면 한 일주일 조금 넘게 걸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심사 중이어서 얘가 활성화가 되면 이제 판매가 되기 시작을 한답니다. 이렇게 판매가 돼서 하나하나 팔리는 거 보면 생각보다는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제가 심사를 해놓고 조금 가지고 있, 이렇게 또 디자인을 몇 개 해놓고 심사가 활성화가 되면 또 다른 디자인 또 올리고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프리미엄 보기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프리미엄을 했는데 어, 프리미엄을 하면 칠십 잼을 지급을 해주고 이렇게 우선 심사를 해요. 그러니까 한 삼, 사 일에 하나 정도로 좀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더 많은 제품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저는 너무 좋고요. 음, 계속 카톡이 오네요. 전화라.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아이템이 되면 제 아이템 제작한 아이템들이 이렇게 떠요. 그래서 저도 구매를 해야 돼요. 저도 제가 책정한 그 잼으로 그 금액을 주고 구매를 해서 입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제가 안 산 것들은 잼이 그대로 있는 거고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거는 제가 다 구매를 해서 저는 그걸 이제 스타일북에서 홍보를 하기 시작을 했답니다. 확실히 홍보를 하니까 어, 훨씬 더 좀 많이 나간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보아지는 사람들이 좀 더 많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입으면 있고 홍보하는 스타일북 저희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아이템에 들어가서 만약에 보면 이 아이템을 선정을 하고 상세 정보를 보면 제 상품을 몇 명이 찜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찜한 걸 알면 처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의류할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전 이제 의류 쪽에서 이십 년을 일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하지만 나중에는 어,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 위주로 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찜을 많이 하고 다른 상품들도 어떤 상품이 찜이 되어 있는지를 좀 보면 어, 디자인을 하기에 좀 더 수월하고 어, 저는 너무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인형옷 만들고 이런 것도 너무 좋아했고 그 전에 의류에서 일했을 때 디자인과를 나오기는 했지만 상품 기획을 했었는데 이 디자인은 우선 재고가 없잖아요. 의류회사가 얼마나 힘드냐면 그 재고 때문에 힘들거든요. 재고가 되게 많이 남아요. 재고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얘는 재고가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만들어서 바로 팔 수가 있고 제가 제 모델을 만들어서 그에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나 모든 걸 다 해서 판매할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크리에이티브에 꼭 도전을 해보셔서 제페토에서 그냥 노는 것도 너무 좋지만 제가 여기서 직접 참여를 하고, 그래서 지금은 저도 투디밖에 포토샵을 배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부터 포토샵 학원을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 포토샵 학원을 다녀서 포토샵을 배워야지 쓰리디를 배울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음, 이렇게 C라고 되어 있는 사람들이 크리에이티브예요. 근데 보면 이런 분들은 쓰리디로 만들기 때문에 패턴을 이 디자인을 본인이 직접 다 하실 수 있는 이런 헤어스타일도 아까 거기 투디에 없는 아이템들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쓰리디를 할 수 있다 그러면 내가 직접 디자인해서 이렇게 공주 옷도 만들 수 있고 헤어스타일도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고 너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내일 배움 카드를 올해 처음 신청을 해봤어요. 신청을 해서 지금 포토샵하고 이 쓰리디 과정까지 하면 정말 재미나게 취미처럼 하면서 재미난 일상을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꼭 도전해 보시고 제가 계속 크리에이트 되는 과정과 포이드 어떤 식으로 꾸미면 좋은지, 왜냐면 어 아니다. <laughs> 그거는 제가 다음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비스 페인트까지 어떻게 하는지 계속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